안녕, 니하오. 담배 끊어야지, 담배. 에, 에, 카톡 일본어 쪽으로, 네, 자, 시작합니다. 네.
誰もが祈り、すべてが祝福することを、戦争と憎しみ、戦いと殺害を止め、愛と寛容でお互いを尊重し、幸福を祈りましょう。今日はクリスマスです。大人はこの地の血を洗い流し、平和を開花するために来ました。みんな夜明けの星のように賢く、川のように寛大な心を持ってください。私たちは皆、地球という一つの根を持つ共通の生命体であることに気づき、互いに愛し、生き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にせんにじゅうごねんじゅうにがつにじゅうごにちシャープ。日本の国分直一師範がチャイチラン師範に送った手紙。にせんじゅうさんねんしちがつじゅうごにち。チャイチラン氏に、だいにかい台湾文化歴史キャンプの成功開催を心からお祝いします。今回の行事のためにどれだけの努力を傾けられたか推測がいきます。私も参加したかったので、キャンプに行く途中に病院から退院し、師範の指導の下で歩く訓練と体力回復訓練を受けました。パスポートも更新し、必要な個人物品もすべて手に入れました。しかし、出発前日、突然体が良くなく、参加できなくなりました。師匠に迷惑をかけることを心配し、出席を諦めることにしました。このような事情でキャンプに参加できなくなり、チャイ氏と行事関係者の方々に大きな不便をおかけしたこと心よりお詫び申し上げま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にせんじゅうさんねんしちがつじゅうごにち国分直一。
예, 이것을 예, 우리말로 해봅시다.
모든 사람이 기도하고 모든 것이 축복하기를. 전쟁과 증오, 싸움과 살육을 멈추고 사랑과 관용으로 서로를 존중하며 행복을 기원합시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성인께서 이 땅의 피를 씻어내고 평화를 꽃피우기 위해 오셨습니다. 모두 새벽별처럼 지혜롭고 강물처럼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십시오. 우리 모두는 지구라는 하나의 뿌리를 가진 공통된 생명체임을 깨닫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샵 일본의 고쿠분 나오이치 사범이 차이 칠한 사범에게 보낸 편지. 이천십삼 년 칠월 십오일 차이 칠한 사범님께 제이 회 타이완 문화역사 캠프의 성공적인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행사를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을지 짐작이 갑니다. 저 또한 참석하고 싶었기에 캠프에 가는 길에 병원에서 퇴원하여 사범님의 지도 아래 걷기 훈련과 체력 회복 훈련을 받았습니다. 여권도 갱신했고 필요한 개인 물품도 모두 챙겼습니다. 하지만 출발 전날 갑자기 몸이 좋지 않아 참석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사범님께 폐를 끼칠 것을 염려하여 참석을 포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사정으로 캠프에 참석하지 못하게 되어 차이 사범님과 행사 관계자분들께 큰 불편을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부디 너그러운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 십오일 고쿠분 나오이치.
고쿠분 나오이치 하고 이것을 네, 영어로 해봅니다. 영어로. 네. 따라라라라라라라.
May all pray and all be blessed. Let us stop war, hatred, fighting, and killing. Respect one another with love and tolerance, and pray for happiness. Today is Christmas. The saint came to cleanse this land of blood and make peace blossom. May all be wise like the morning star and generous like the river. We must all realize that we are all living beings with a common root, the earth, and live in love with one another. December twenty-fifth, twenty twenty-five Hash. Letter from Master Naoichi Kokubun of Japan to Master Churan Sai, July fifteenth, twenty thirteen. To Master Churan Sai. I sincerely congratulate you on the successful hosting of the second Taiwan Culture and History Camp. I can only imagine the effort you have put into this event. I, too, long to attend. So on my way to the camp, I was discharged from the hospital and underwent walking and physical recovery training under Master Sai's guidance. I also renewed my passport and packed all the personal items I needed. However, the day before departure, I suddenly became unwell and was unable to attend.
Concerned about causing inconvenience to my instructor, I decided to forego my participation. I sincerely apologize for any inconvenience this may have caused to Instructor Chai and the event organizers by not being able to attend the camp due to these circumstances. I ask for your generous understanding. July fifteenth, twenty thirteen, Naoichi Kokubun.
구번 해서 이것을 중어로 해보죠. 중어로. 예, 중어가 안 나왔죠. 그러면 좀 따라라 중어를 찾아 들어갑니다. 예, 중어, 네, 간체로, 간체로 하죠. 네. 따라라라라라라
愿众人祈祷，愿众人蒙福。
따라라라라라.
让我们停止战争、仇恨、争斗和杀戮，以爱与宽容彼此尊重，并祈求幸福。今天是圣诞节，圣人降临，涤荡这片土地上的血污，带来和平的花朵。愿众人如晨星般智慧，如江河般慷慨。我们必须认识到，我们都是拥有共同根源——大地的生命，并彼此相爱。二零二五年十二月二十五日，hash。日本国分直一大师致蔡志然大师的信。二零一三年七月十五日，致蔡志然大师。我衷心祝贺您成功举办第二届台湾文化历史营。我能想象您为此次活动付出了多少心血，我也非常渴望参加，因此在前往营地的途中，我出院后在蔡大师的指导下进行了步行和体能康复训练。我也更新了护照，并打包了所有需要的个人物品。然而，出发前一天，我突然感到身体不适，无法参加。考虑到可能会给老师带来不便，我决定放弃参加。对于因上述情况无法参加训练营给柴老师和活动组织者带来的任何不便，我深表歉意，恳请各位谅解。二零一三年七月十五日，国分直一。
国分之一, 네. 네.
오늘 십이월 삼십일 내일 막날이죠. 예, 오늘은 저기 장미공원을 거쳐서 여기 이제 삼양연구소, 어, 그 앞에 산봉원 부천로 삼백육십육 번 길, 예, 여기로 삼양연구소가 있고요. 예, 거쳐서 예, 도당 초등학교 하고 이제 예, 북부도서관 쪽으로 가는 거죠. 최인천 예, 씨를 만나가지고 예, 또, 또, 예, 예, 인사를 합니다. 예, 라이파이, 이게 이제 이 한국의 에스에프, 예, 라이파이, 예, 김선호작 천구백사십 년생 코주부 보고 따르르 따르르 내 자매, 예, 내 자매에 대한, 예, 여기 지금 북부도서관 따르르 컬러스, 여기 이제 저기 필리핀 쪽에 여행을 안내하는 책. 따르르 맨, 만, 맨, 만, 이게 발음이 그래요. 만으로. 예.